안녕하세요, 부자오빠입니다. 시황 한번 간단히 보겠습니다. 소위 삼 대 지수라 하는 다우존스, 나스닥, 에스앤피 오백 모두 일 점 오 퍼센트 수준에서 하락을 했고요. 시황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이 점 육 퍼센트, 어, 삼 대 지수보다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. 혹시나 해서 기사를 봤더니 역시나였고요. 우리 모두가 예상하는 딱 그 이유로 떨어졌습니다. 중국의 코로나 시위, 연준의 매파 발언, 뭐 얘네들은 뭐 주가가 조금 오를만 하면 한두 명씩 나와서 꼭 고춧가루를 뿌립니다. 왜냐하면 주가가 너무 올라버리면 인플레이션을 잡기가 힘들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아직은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. 연준에서는 아직까지도 주가를 올릴 생각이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유가 상승, 당연히 유가가 오르면 그 자체로 인플레이션을 야기하니까 뭐 하락의 근거가 될 수는 있죠. 하지만 지금 유가가 그렇게 높은 상태는 아닙니다. 서부 텍사스유가 지금 칠십팔 달러 수준이니까 어 옛날에 뭐 백 달러 훌쩍 넘었던 것을 생각하면 그래도 많이 안정권으로 들어온 상태인데, 뭐 이유를 갖다 붙여야 되다 보니 유가 상승을 언급한 것 같고요. 뭐 그렇게 큰 이유라고 보진 않습니다. 그 다음에 비트코인 하락, 아무래도 비트코인과 주식은 같은 위험자산으로 분류되니까 어느 정도 커플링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. 비트코인과 주가가 동반 하락했다는 것은 아무래도 투자 심리가 얼어 있다는 뜻이니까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하는 것은 맞습니다. 어떻게 보면 기업 자체의 어떤 가치보다는 사람들의 심리가 훨씬 더 주가에 큰 영향을 주죠. 그 다음에 뭐 금리 정책이라든가 유동성이라든가 어, 어떻게 보면 외부적인 요인이 기업의 전망이나 실적보다 주가에는 더 큰 영향을 주는 게 맞습니다. 게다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아직 끝나지 않았고 이제는 우리가 경기 침체를 걱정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 금리 인상도 할 만큼 했고 인플레이션도 어, 잡히고 있다는 신호가 지금 포착이 되고 있는데, 자, 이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된다 싶으니까 이제는 경기 침체 얘기가 나옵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모든 악재가 해소되고 주식 투자하기 좋은 시기는 오지 않습니다. 공포심을 이겨내고 매수를 하는 게 저는 맞다고 보고요. 뭐 그렇다고 무리할 필요는 없겠죠. 어, 저도 어제 그냥 꼴랑 티큐 열 주 매수했습니다. 무리할 필요가 전혀 없거든요. 비관론자들 말대로 뭐 아직 바닥 멀었을 수 있습니다. 어, 뭐 나스닥 칠천 갈 수 있죠. 그러니까 여유 자금으로 분할 매수를 하라는 겁니다. 어제 티큐 열 주 추가 매수를 들어가서 티큐와 속슬 이제 팔백이십 주씩, 어, 다시 깔맞춤을 했고요. 티큐는 또다시 음전이 됐습니다. 그리고 속슬 십오 점 구일 퍼센트 수익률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. 자, 하지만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. 원래 주식은 변동성이 크고 더구나 티큐와 속슬 같은 세 배 레버리지는 일 년도 안 돼서 팔, 구십 퍼센트가 원래 빠지는 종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을 이용해서 우리가 거치식으로 투자하기보다는 분할 매수로 철저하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. 정말 최악의 상황까지 대비해서 현금 보유를 좀 많이 하는 게 좋습니다. 우리는 원칙대로 잘하고 있고 상승장이 한번 찾아오면 정말 무섭게 폭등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실 멘탈이 나갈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. 어차피 나중에 많이 오를 종목들인데 쌀 때 많이 사두면 좋은 거죠. 마음 편하게 먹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